인어공주를 구해줘.
해마다 언제나
어김없이 찾아오는 뜨거운 여름.
짜잔! 엄마가 이번에 스킨스쿠버 자격증을 땄지롱. 스킨스쿠버 자격증 딴 기념으로 바다에 데려가려고 했는데.
어?
으, 추워.
그러면 잠깐 저기에 누워서 햇볕 좀 쬐고 있어. 엄마는 점심 준비할게.
아, 응, 어? 내 모자. 어? 어?
어? 안녕?
아, 안녕.
어? 아, 어, 저, 저, 저거 인어잖아.
어머나, 어머나, 인어잖아? 진짜 인어가 있었다니.
어, 자탄, 어? 저거!
저는 지금 인어가 나타났다고 하는 바닷가에 나와 있는데요. 정말로 인어였어요. 다리를 보는 순간 얼마나 깜짝 놀랐는지 지금도 심장이 벌렁벌렁해요.
오빠, 우리 인어 잡으러 가자.
인어? 잡아서 뭐 하려고?
사람들한테 돈 받고 보여주는 거지.
야, 인어도 인권이 있는데 구경거리로 만들다니 그건 안 돼.
어?
대신 일을 시키자! 몸에 좋은 해삼 전복을 매일 따게 만드는 거야.
야호! 알카봇! 헬로 카봇!
난 모사콩! 물속에선 누구보다 빠르지! 난 플랫콩! 보기보다 힘이 세서 미안.
우와, 바다에 왔더니 물속에 사는 공룡들이 나왔네. 아까 인어를 봤는데 그 인어 좀 찾아달라고. 이 귀걸이를 떨어뜨리고 갔거든. 에휴, 하여간 알카봇들은 내가 보살펴줘야 한다니까. 헬로 카봇!
우가, 우가, 우가.
우가봐, 우리 알카봇들 좀 바다로 옮겨줄래?
우가, 우가.
알았어.
으아! 아, 봐! 바다로 데려가랬지 던지면 어떡해!
아, 저, 아, 우가.
모사쿵, 플랫쿵, 인어를 꼭 찾아줘.
나만 믿으라니까.
나가지 말라고 했잖아. 미안, 바다 밖이 너무 궁금해서. 아, 어, 내 귀걸이. 어, 그거 엄마가 주신 건데. 아!
여기 있구나. 잡아라, 로봇팔.
빨리 피해! 모두 인어공주를 도와줘! 잡았다! 아우!
어?
나 무사쿵!
어? 저건 꼬마 깡통 로봇들 아니야?
이젠 인어까지 괴롭히다니.
내가 혼내줄게. 어깨 갈고리 발사!
엠라인, 어서 가서 물 막아!
알았어!
코에서 나가는 충격파!
빨리 탈출해! 탈출선 작동!
탈출선까지 고장났어!
모사쿵 충격파!
오늘도 실패! 구해줘서 고마워요.
뭘요?
어? 그 인어다!
어? 너는...
<laughs> 이거 네 거 맞지?
고마워. 다시 못 찾을 줄 알았는데.
예쁘다. 아, 참! 나 부탁이 있는데 사진 한 장만 찍을 수 있을까?
물론이지.
어? 안 돼.
어?
바다에 들어가느라 휴대폰을 놓고 왔잖아.
우가, 우가.
역시 우가바 최고! 숨이 막힐 듯 뜨거웠던 어느 여름날, 저는 바다에서 인어를 만났습니다. 우린 내년 여름 다시 만날 것을 약속하며 헤어졌어요. 아참! 인어를 봤다는 건 우리만의 비밀.
우가.